안녕하세요. 충남대 가족 여러분. 교육혁신본부 본부장 김동욱입니다. 시월의 도서 추천자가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자 하는 CNU 시월의 도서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. 칼 세이건은 나사 프로젝트 우주탐사의 기획자이자 과학의 전도사로 명성을 얻을 만큼 과학의 대중화에 앞장선 미국의 천문학자입니다. 각 단원마다 우주에 대한 과학적 발견을 설명하고 있고, 보이저 일 호가 태양계를 벗어날 때 찍은 지구의 사진을 보고 창백한 푸른 점이라고 해서 큰 파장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. 제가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책은 우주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의 학문까지 아우르는 백과사전 같은 서적이기 때문입니다. 이 책을 읽은 후에는 여러분도 과학을 어렵고 지루한 대상이 아닌 흥미로운 학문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요즘 하늘의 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. 가을에 코스모스를 읽으며 별들 사이를 여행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책을 읽을 때 좋은 팁을 드리자면 최근에 촬영된 별의 모습을 구글에서 이미지로 쉽게 찾을 수 있으니 이를 확인하면서 읽으면 더욱 재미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